2022년 벽두를 잘들 이끌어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평안들 하시길 빕니다. 그런데 나라는 영 참 편안하지를 못하군요. 연초부터. 특히 국민의힘의 이 파행, 이게 지금 정점을 통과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보다 더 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말이죠. Channel 24K 하성경의 단도직입, 오늘은 이 또 윤석열 후보를 둘러싼 국힘당의 이 파행, 이걸 좀 다뤄봐야 되겠습니다. 지난 4.15 총선 때는 그때 참 분위기 좋았죠. 문정권이 워낙 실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건 그냥 이번에는 먹는 거다. 이번엔 당연히 야당이 다수당으로 등극할 기회다. 이렇게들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완전히 오만방자한 그 선거 관리를 하면서 공천부터 아주 엉망진창이었죠. 그때 또 주인공이 김종인 씨였는데, 그래갖고 결국 그 선거를 국을 말아먹고 부정선거 하나를 제대로 감시도 못하고 이제 국을 말아먹고 지리멸렬을 했었죠. 그러다가 어떻게 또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또 한 번의 국민들이 바람을 일으켜주는 바람에 기사회생을 했었죠. 사실 이 두 개의 선거에서 국민의힘, 이 모임, 이 정치인들의 모임이 그들의 능력을 보여준 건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껏해야 이거 당연히 이긴다고 오만방자하거나 아니면 끝나고 난 뒤에 이거 다 내가 한 거야 공로를 차지하기 이거에 바쁘고 그저 그런 모습이었죠. 그러더니 이제 무슨 당대표를 뽑는데 open primary를 한다고 여론조사를 가점을 만든다고 해가지고, 이건 사실 포퓰리즘이거든요. Open primary라는 게. 정당이 자기들 책임질 자신 없으니까 만들어낸 포퓰리즘인데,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선거 후보를 뽑는 것도 아니고 자기 당의 당대표를 뽑는데 무슨 여론조사로다가 그럼 그 정당 뭐하러 있어요? 필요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당대표를 이 지경으로 뽑아놨죠. 그래 그 틈새를 비집고 아주 이 당을 파괴하려고 애초부터 작심을 했었던 거 아닌가 싶은 정체불명의 철부지를 갖다가 무슨 청년 정치인이라고 해서 뽑아놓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보여준 게 계속 학예회나 하고 다니든지 아니면은 그냥 자기 정당 자해행위하는 이런 모습만 보여주고 그야말로 파행에 파행을 거듭했었죠.
결국은 자체에서 마땅한 후보 하나를 창출할 능력을 갖지 못하고서 때마침 이제 싱싱했죠. 그때는 윤석열 그 당시 검찰총장 국민들의 관심을 얼마나 아주 강렬하게 모아들였습니까? 그런 사람을 그냥 온갖 모략질을 또 동원을 해서 당에다가 끌어들여가지고 사실은 제물로 만드는 과정을 진행했던 거 아닙니까? 계속. 국힘이라고 하는 우물통에다 집어넣고 아주 정신을 잃게 만들어 놓고 이제는 아주 분쇄기로 갈아버리는 그런 수준에 이르고 마는 거지요. 물론 채널 24K에서는 아주 진작부터 1년 전부터도 이준석과 김종인 이거 대한민국 정계에서 퇴출해야 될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하고 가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수없이 주장을 했습니다. 이 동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이 공무원 생활 오래 하다가 나와가지고 뭣도 모르고 정당 속에 들어와서 통 큰 정치한다고 누구든지 다 좋다 끌어들이고 이러는 이런 통 큰 리더십 가지고 이거 정치하는 거 아니다. 그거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참 많은 경고와 충언을 채널 24K에서 진작부터 해왔습니다. 채널 24K는 오늘의 이 사태를 아마도 가장 먼저 예측했었던 그런 유튜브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의 이러한 상황을 만든 배경에는 이와 같이 무기력하고 동시에 무능한, 그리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눈만 좌우로 돌리는 이런 무기력한 정당의 속성이 절대적인 것이겠지만, 현실적으로 따져보자면 선거판에서의 최종 책임은 결국은 후보 당사자에게 있는 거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5천만 국민의 삶을 책임져야 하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사정이 어떻습니까? 잔뜩 새로 쌓인 그야말로 신적폐, 이거 일제 청소를 해내는 역할을 담당해야 하고, 그리고도 대한민국에 또 새길을 만들어서 보여줘야 하는 그런 임무를 띌 사람이 다음 제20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말이죠. 이런 자리를 감당해야 될 사람이 이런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참, 정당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그런 모임의 파행 하나를 쾌도 난마로 정리를 하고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윤석열 후보가 적격자냐라는 의문을 받기에 충분한 얘기입니다. 사실 그런 면에서 윤 후보 실수 많이 한 거지요. 아무리 야 뭐든지 처음 해보는 건 누구나 서툴잖아. 100번 양보를 해서 생각을 해주려고 해도, 아니 채널 24K 하나만 제대로 구독을 했었어도 이런 일까지는 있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현실 정치에서야, 사실 대한민국의 현실 정치에서야 우리는 항상 최선의 적임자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대통령 말할 것도 없고 국회의원들 그랬고 지방자치단체장들 최선의 적임자라는 거 우리는 찾아내질 못했었죠, 늘. 그래서 그게 없으니까 그래도 어떡하냐, 차악이라도 골라야지. 우리는 늘 이렇게 선거를 치러왔습니다. 그런 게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번 제20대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그런 수준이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과제를 짐에 지는 사람입니다. 정치, 외교, 무슨 경제, 국방, 문화, 교육, 심지어는 보건행정까지 온갖 전 분야에 걸쳐서 대한민국이 해체지경에 이르게 된 이 상태에서 이거를 회생을 시켜야 하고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는 그 작업을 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상대 후보가 워낙 나쁘다, 무슨 전과 사범이 대통령을 하는 경우가 인류 역사상 있었냐, 뭐 이런 상대방의 부적격, 이거에 반사이익으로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야 그건 안 되겠죠. 그러나 오늘은 Channel 24K에서는 이미 정말 충분하고도 넘칠 만큼 많은 충고를 남겼고, 지금 시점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필요한 거는 사실 지금은 채찍보다는 일단 격려가 필요하지 않은가 싶어서 격려를 하고자 합니다. 제발 주눅 들지 말고 당신이 검찰총장 시절에 주장했던 국민만 보고 가겠다, 나는 대한민국의 헌법을 철저하게 준수하고 그걸 지키겠다 라고 했던 그 자세, 그걸로 돌아가면 됩니다. 굳이 덧붙여서 부탁한다면 제발 국민을 자꾸 표 계산을 위해서 이렇게 토막토막 무더기 무더기로 이렇게 접근하고 그럴 생각하지 말고 국민 모두를 전체로 바라보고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전체적으로 바라보면서 자기의 입장을 냉정하게 정리해 가길 빕니다. 기왕에 잘못 만났던 비인격적인 인간들, 그들의 기억에 자꾸 매달릴 필요 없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사실 폐악질에 해당할 정도의 이건 분명하게 민주당에서 심어놓은 인간 아니냐라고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의 당대표, 그야말로 당우선권을 행사해서라도 단호하게 정리하세요. 이제 실수로라도 다시 뒤를 돌아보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전투표까지를 계산하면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습니다.
어떠한 문제를 다루더라도 오직 나는 애국의 입장에서 그리고 5천만의 공익의 입장에서 길을 찾는다라는 자세, 그 자세를 골몰하고 파고들면 그리고 나서 그것을 애국과 공익이라는 것을 리더십의 원칙으로 내세운다면 문제의 답을 찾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가야 할 길이, 조직을 만들어야 할 방법이 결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길이 보일 거라는 거, 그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권고하고자 합니다. 기운을 내기 바랍니다. 지구상에서 일어난 인간 드라마에서 모든 큰 변화들은 항상 위기의 정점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대혁명들이라든지 또는 나라를 새로 세우는 일이라든지 전쟁, 큰 전쟁에서의 승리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항상 위기의 마지막 단계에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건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한 번 더 권고하는데 제발 심기일전하기 위해서 아산 현충사를 찾아가시고 여주 영릉을 참배를 하십시오. 거기 가서 정신을 가다듬고 우리 민족사가 배출한 최고의 두 영웅들께 지혜를 빌려달라고, 용기를 빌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빕니다.